아스텔리아 2일차 시작해볼게요. 길드에 들어간 프리스는 일리아와 그녀와 함께 있는 작은 체구의 여성이 보였다. 작은 체구의 여성은 일리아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급한 용무도 없으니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잠깐 기다려야겠군. 딱 봐도 암살자 느낌인데요. 얘는 허리 아프게 왜 자꾸 저렇게 누워있죠? 헬렌님께서 제 업무를 좀 도와주신다면 할 수 있겠네요. 도와주실 거죠? 이름이 헬렌이래요. 헬렌. 역시 여관 주인이 지금 제일 낫네요. 내가 잘못 본 것 같아. 평소대로의 날씬한 일리아야. 그렇죠? 장기 의뢰를 해서 많이 피곤해서 잘못 본 거겠죠. 긁어 부스럼이었네. 자, 그럼 이만 돌아가서 푹 쉬세요. 안녕하세요, 일리아. 네, 모험가 길드에 어서오세요. 아, 프리스군요. 어서와요. 이야기 중인데 방해해서 미안해요. 아니요, 중요한 이야기도 아니니 신경 쓰지 마세요. 이분은? 아, 인사하세요. 이쪽은 모험가 사이에서 명성이 높은 헬렌님이에요. 안녕하세요. 프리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못 보던 얼굴이네요. 어제 시험을 통과하여 정식 모험가가 되었답니다. 헬렌은 프리스를 무덤덤하게 바라보며 인사를 건넸다. 저는 헬렌이라고 해요. 만나서 반가워요. 아무래도 제가 일리아를 붙잡고 있었나 보네요. 저는 이만. 헬렌은 일리아와 대화할 때와는 다른 무표정한 얼굴로 길드를 나간다. 헬렌, 의뢰건 받아야죠. 대충 챙겨놔. 아, 별거 아니에요? 헬렌이 낯을 가려서 그래요. 혹시 이상한 소리 하면 가만히 안 둘 거야? 네네, 알겠습니다. 헬렌은 일리아의 대답을 듣고 다시 문을 닫는다. 일리아는 헬렌이 닫은 길드 대문을 불안한 듯 쳐다봤다. 완전히 간 것 같죠? 그런 것 같은데요. 휴, 다시 들어와서 깜짝 놀랐네요. 그나저나 적절한 때에 잘 왔어요. 지금은 프리스 등급에 딱 알맞은 의뢰가 하나 있거든요. 게다가 보수도 좋은 편이고요.
이 도시 왼쪽에 광산이 있는 거 알아요? 그 광산에 몬스터가 나타나는 바람에 광산 운영이 잠깐 중지되었어요. 어떤 몬스터인가요? 흡혈박쥐라는 몬스터인데 일반적인 박쥐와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더 크고 사나운 종류예요. 평범한 박쥐와는 다르게 난폭한 습성 때문에 사람을 보면 공격부터 하죠. 이 흡혈박쥐들이 광산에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수가 불어 일을 하기 불가능할 정도라네요. 왜 이렇게 늘어날 때까지 퇴치를 안 한 거죠? 아, 그게 사정이 좀 있어서. 감독관이 왕실에서 내준 몬스터 퇴치 비용을 혼자 꿀꺽 하려고 광부들에게 흡혈박쥐 퇴치하려고 했지만 잘 안 됐다고 하네요. 어떻게 잘 안 된 거죠? 이건 처음 퇴치할 때 일인데 광산에 진입하던 광부 중 한 명이 갑자기 튀어나온 박쥐에 놀라 방망이를 휘둘렀는데 그만 감독관의 고관에 명중했다더군요. 일리아는 민망한 듯 얼굴을 돌리고 프리스는 짧게 신음했다. 으흠, 광부들이 잘 안된다 이거죠? 오케이. 박쥐 잡으러 가자. 공방을 올립시다. 이제 스킵 누릅시다. 요거는 정산을 해줘야 되네요. 이거 아르바이트에서 먼저 능력치를 올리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공격력, 방어력을 계속 올려주고요. 강화도 좀 해줄까요? 강화. 아하, 재료가 있어야 되네요. 방어구. 뭐야, 다 목재가 드는데요. 왜 넌 두 개나 끼고 있냐? 잠깐. 16, 11, 4, 4. 왜 부츠 신발 두 개라고 두 개 있는 건가? 구매. 이거 세다. 이거 하나 사고요.
이것도 하나 사고, 장갑 하나 사고, 반지 하나 사고. 점점 강해집니다. 어떻게 끼지? 변경. 갑옷도 변경. 그리고 장신구. 어떻게 끼죠? 장신구 끼는 자리가 없는데? <laughs> 장신구 끼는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뭐지? 지금 당황스럽습니다. 물약을 좀 더 사고요. 그리고 스킬을 배울 만한 게 있나 봅시다. 우선 배워두긴 다 배워둘게요. 뭐 쓸모없어도. 아, 이놈의 안철수는 왜 자꾸 뜨죠? 짜증나게. 그 다음에 길드에서 아르바이트에서 체력을 조금 올립시다. 체력 6 상승. 너무 쪼잔하게 주는데? 여관, 정산. 이제 흡혈박쥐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어? 밑에 다른 거 생겼는데? 치명타, 명중회피. 우선은 정산하고 가봅시다. 왕국 광산, 흡혈박쥐 데몬뱃. 산의 중턱쯤에 도착하자 목표로 하는 광산이 보인다. 이곳이 왕국에서 운영하는 광산인가? 동굴을 구경하며 감탄을 하고 있는 프리스에게 한 남자가 다가왔다. 이곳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이거 남자는 사진이 다 없는데요. 캐릭터 일러스트가. 모험가 길드? 아, 대장장이는 있었구나. 새로 부임한 감독관?
지금은 광산 내부는 어떤가요? 몬스터 소굴. 오케이, 잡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마법으로 된 횃불이라 웬만해선 꺼지지 않으니 일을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잡으러 가자. 들어와. 박쥐, 박쥐 잡으러 평타로 먼저 간 봅시다. 오, 이거 아르바이트 더 하고 와야겠는데? 잠깐, 너무 센데요? 이거 적당히 돌고 퇴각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잠깐 스킬 써볼까요? 실행. 야, 이씨! 오, 아픈데? 야, 도망가자. 이거 아르바이트 더 하고 옵시다. 안되겠다. 아르바이트로 캐릭터를 좀 강하게 키워왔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봅시다. 밖으로 가서. 엄청 세졌을 거예요. 이제 박쥐 정도는 전부 다 one shot one kill. 한 방에. 그렇죠? 제가 많이 키워왔습니다. 체력도 좀 키워야겠는데. One shot. 체력은 역시 부족해요. 그래도 평타 한 방에 전부 다 보냅니다. 이거 먹고 전부 다 한 방이에요. 오케이, 재료 먹어주고 올라가고 옆으로 한 방. 데미지가 역시 이렇게 떠야 시원시원하죠. 얘도 그냥 한 방이에요. 이것도 먹어주고 골드 골드. 얘 잡으면 클리어.
얘는 스킬로 때려볼까요? 검술 가자! 388. 프리스는 요 며칠간 광산을 꾸준히 돌아다니며 몬스터를 모두 퇴치했다. 이런 공간에서 몬스터가 갑자기 달려드니 조금 이런 공간에서? 이걸로 광부들이 다시 일을 할 수 있겠군. 그럼 길드에 가서 보고하도록 하자. 탐색 종료! 길드에 들어선 프리스는 일리아가 보이지 않자 주위를 둘러봤다. 일리아는 어디 간 건가? 길드 창구까지 걸어간 프리스는 혹시나 하는 생각에 일리아를 불렀다. 저 왔어요, 일리아. 잠시 후 서류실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어서와요. 야, 허리 좀 펴. 의뢰는 어떻게 됐나요? 광산에 있는 몬스터는 모두 처리했어요. 고생했어요. 새로 부임한 감독관의 말로는 흡혈박쥐 말고도 다른 몬스터를 봤다는 광부의 이야기가 있어서 조사해봤는데 상위 개체인 데몬뱃이 있는 걸 발견했어요. 데몬뱃이라면 옆광산에서 흘러들어왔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옆광산이면 이전에 폐쇄된 광산인가요? 맞아요. 일손이 부족해 방치되었는데 몬스터가 증식하여 하는 수 없이 막아버린 광산이에요. 아마 그럴 거예요. 정확히는 흘러들어온 게 아니라 폐광에 있던 데몬뱃이 벽을 뚫고 넘어왔을 거예요. 데몬뱃의 경우 벽을 뚫고 다니는 능력이 있어요. 오케이. 아까 그 여자겠지 뭐. 헬렌은 외모가 어려 보이긴 하지만 저보다 언니랍니다. 프리스도 더 열심히 해서 헬렌 못지않은 모험가가 되자고요. 알바에서 38,230원까지 벌어놨습니다. 잠에서 깬 프리스는 몸을 움직여 준비 운동을 마친 후 채비를 끝냈다. 밥 먹자 밥. 얘가 여주인공 완전히. 우선 아침 식사 부탁드릴게요. 오우, 남잔데 스킨이 있다고? 벌목꾼들이 몬스터의 습격을 받아 크게 다쳤대. Mad Mushroom, Killer Bee.
킬러비도 크기가 있나봐요. 앞으로는 조심하라고. 킬러비 그때 발견한 건 천병이었나? 정산해주고요. 보자, 대장장이 뭐 좋은 거 파나? 구매. 구매. 이제 돈 많기 때문에 막 삽니다 그냥. 어? 청동. <laughs> 얘가 왜 더 세지? 이 무슨, 이것도 버그인가요? 청동검 공격력. <laughs> 아, 청동검 플러스 2. 오케이 오케이. 방어구나 바꿉시다. 공격력 많이 올려놨어요. 뭐 레시피가 있나요? 아, 바로바로 오르네요. 오호라. 일리아가 지루해 보이는 헬렌을 달래주고 있다. 저 여자 또 왔네? 문이 열리고 길드에 있던 두 사람은 고개를 돌려 소리가 난 곳을 바라보았다. 덥수룩한 수염과 근육질 몸매를 가진 남자가 머리를 빡빡 긁으며 길드로 들어왔다. 저기 오셨네요. 와우, 마스터야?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잡혀요, 이 게임은. 프리스 도착! 또 주인공 아빠랑 또 동료인가? 벌 잡으러 가자.
의뢰에 대한 보수금이 낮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제 두 명이다. 오케이, 별 대사가 없어서 넘깁니다. 그냥 빨리 둘이서 벌 잡으러 가래요. 맞네요. 자기 아빠의 동료 정도 되겠네요. 이건 강화되나? 되네요. 강화, 강화, 강화. 방어구. 이건 강화가 안 돼요. 그러면 장비를 바꿉시다. 이걸로 바꾸죠. 아르바이트에서 체력을 좀 늘려야겠네. 이것도 노가다 해가지고 체력도 좀 늘려놓을게요. 우선 여관 가서 정산하고 가볼까요? 두 사람은 이스텔리아 왕도를 나와 동쪽으로 걸었다. 쟤가 여주야? 설마? 벌목장 관리인 죽은 건가? 이 사람 또 그 소린데? 피를 발견하고 따라갔더니 관리인이 킬러비에게 맞고 있네요. 여긴 어디요? 자네는 그때 그 모험가. 오케이, 킬러비 등장.
야, 말로 싸우지 말고 치고받고 싸우자니까? 오케이, 여자 갖고 가자. 벌 잡으러 가자. 이 벌 따위에 한 방이지. 와, 미스가 너무 심하네. 킬러비 잡아주고. 얘는 좀 크네요. 미스 뜨지 마라. 한방. 야, 이거 체력부터 길러야겠어. 이 판하고 체력을 길러올게요. 아, 이거 체력하고 미스가 너무 많이 뜨는데. 우선 체력을 빵빵하게 키워올 거예요. 키워오겠습니다. 어우, 여왕벌. Hi. 넌 그냥 한방 아님? 우와! 한방이 아니라고? 이야, 수련한 보람이 없는데? 이렇게 여왕벌은 잡았는데 너무 위험합니다. 이거 체력을 길러야겠어요. 자, 치료하고 빨리 마을로 갑시다. 자자자, 둘이서 대화는 여기까지. 강해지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탐색 종료. 이거 길드로 가서 알바를 좀 합시다. 이건 일리안 헬렌과 프리스에게 무슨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 조마조마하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보수 받고 둘이서 썸 탄다. 난 아르바이트 할 거라고 방해하지 마.
일어났네요, 프리스. 설마 막 여관 주인이 나중에 끝판대장이고 이렇진 않겠죠? 길드로 가서 알바 좀 하자. 이제 정산하고 우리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어때? 아니 대사가 왜 이래 많어 이 게임은. <laughs> 또 왔어 마스터. 자, 무슨 이야기? 히스? 박사같이 생겼는데 마법사군요. 고대 유물을 찾기 위해 탐사에 동행해달라. 히스 호위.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윗분들이 싫어하는 마법사구나. 줄을 잘못 섰네. 여왕한테 줄을 섰네. 천년 전 사라진 코르마크 왕국의 눈물. 이 도롱은 왕국 멸망하면서 어딘가로 사라졌다고 하는데 다행히도 제가 자료들을 연구하던 중 그 돌이 이스텔리아 왕도 주변 어딘가에 있다는 걸 알았다. 자, 대사가 너무 많어. 이거 진짜 왜 이래. 아, 스킵 누르고 싶다. 무슨 문제 있나요? 아, 저장을 좀 합시다. 이거 어제 한 거 저장 안 돼서 새로 했거든요. 오케이, 잊혀진 숲. 우선 저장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돼요. 기록하기. 아, 있다. 이거 자동 저장이 안 돼요. 무서운 게임이에요. 우선 아르바이트를 합시다.